발에서부터 전해지는 최상의 헬스케어. 핏가이더. 나의 건강한 하루는 핏가이더와 함께 시작합니다. 인솔과 웨어러블 디바이스의 혁신적인 결합. 핏가이더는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서 나의 신체 활동을 측정하고 기록하고 분석해 더 나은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핏가이더는 인솔부터 다릅니다. 발에 딱 맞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오랜 시간 걷거나 뛰어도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도와주죠. 인솔에 부착하는 디바이스 역시 특별합니다. 양쪽 신발 안에 장착하는 듀얼 디바이스는 센서가 발바닥과 접하는 면에 탑재되어 정확성이 뛰어나죠. 걷기, 뛰기, 사이클링까지 다양한 움직임을 감지하고 걸음수, 이동거리 변화, 소모된 칼로리까지 알려주죠. 과학적인 나의 트레이너 코치인 핏가이더는 매일매일 나의 활동량을 기록하여 데이터화하니까 내가 설정한 목표에 얼마 동안 어느 정도 도달했는지 쉽게 확인하고 운동량 조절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용자 간 활동량 순위 경쟁 시스템으로 흥미와 동기를 유발해주니까 운동이 더 즐겁고 더 큰 목표가 생깁니다. 체계적인 나의 밸런스 코치인 핏가이더. 발에 전해지는 충격의 정도를 분석해 몸의 좌, 우밸런스에 대한 이상 유무를 알려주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코칭까지 제시합니다. 통증이 예측되는 부위를 파악하고 통증 해소를 위한 지압, 스트레칭 방법까지 제공해주는 것이죠. 매일 핏가이더와 새로운 하루, 새로운 기분. 세계 최초 인솔의 센서 모듈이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디자인이니까 더 편하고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핏가이더와 함께라면 나는 늘 균형 있게 움직이고 변화되고 발전되어 갑니다. 오늘도 내일도 나의 건강과 인생은 핏가이더와 함께 최상의 밸런스를 유지합니다.